할렐루야. 오늘도 참 감사한 하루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과 여러분 계신 그곳에 성령님 함께 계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령님과 함께 시리즈 말씀을 나눌 텐데요. 성경 구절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 함께 자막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하나님 은혜로 또 배려해 주시는 성도님들의 사랑, 그 은혜 덕분에 가족여행을 잠깐 다녀왔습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속초까지 2시간 반 정도 운전을 해서 다녀왔는데요. 코로나19 시대를 통과하면서 참 오랜만에 가족여행을 다녀왔어요. 네, 하루는 점심 식사를 하고요. 아이들과 분위기 좋은 바닷가 커피숍 카페를 방문했거든요. 거기는 이제 워낙에 넓고 요즘엔 베이커리, 빵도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딸내미들이 맛있어 보이는 빵을 하나씩 고르고 자기들이 먹고 싶어하는 맛있는 음료수도 하나씩 주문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그러는 거예요. 주문한 음료수랑 빵이랑 나올 때까지 우린 사진 찍고 올게요 하고 자기들 갈 길을 갔습니다. 벨이 울려서 음료수하고 빵하고 가져왔죠. 그런데 요 녀석들이, 딸내미들이 한참을 지나도 안 와요. 음료수가 다 식어가는데도 안 오더라고요. 서로 사진 찍어주고 바다를 배경으로 이쁜 조형물을 배경으로 기념 촬영하느라 바쁜 거예요. 그런데 음료수가 식어가는 걸 느끼면서 마음속으로 또 저는 성령님과 습관적으로 교제를 나누잖아요. 근데 성령님과 교제를 나누면서 우리 딸내미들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제 마음에 성령님의 감동이 밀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깨닫게 하시는 은혜들이 있었어요. 뭐냐면 저희 딸내미들이 저와 함께 있는 걸 놓치고 음료수가 나와도 빵이 나와도 그거 잊어버리고요. 자기들이 즐거워하는 사진 찍느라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제 삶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주목하고 기억해야 할 것은 성령님과 함께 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님과 함께 시리즈 나누고 싶은 말씀의 제목은요, 성령님과 함께 있기입니다. 성령님과 함께 있는 것을, 성령님 저와 동행하시는 것을, 성령님 저와 함께 이 장소에 이 시간에 편만하게 머물고 계신다는 진리를 저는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 함께 하시잖아요. 그래서 성령님께 이렇게 집중하고 있으면요, 성령님은 언제나 성령님을 통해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마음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십니다. 기쁜 상황도 있고 슬픈 상황도 있는데요. 저와 여러분의 하루하루 삶 속에서도 기쁜 일도 슬픈 일도 분노도 짜증도 염려도 즐거운 일들도 반복해서 다가오는데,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 함께 계시고 우리 하늘아버지 함께 계신 것 놓친다면 무엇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희 아이들이 커피숍에서 좋은 바다 배경을, 이쁜 아름다운 바다 배경을 자신들의 사진 찍느라 정신없이 돌아다닐 때 아빠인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 녀석들이 나와 함께 있는 게 아빠로서 나는 너무 좋은데 나를 잊고 자기들 기쁨을 찾아 돌아다니면서 즐겁게 사진만 찍고 있네. 근데 그것도 부모 마음에는 참 좋아요. 부모로서 아이들이 기쁨을 얻는 모습 보는 게 참 행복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성령님을 대하는 모습이 그와 같을 때가 있다는 것이고, 우리 예수님을 대하는 자세가 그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성령님을 통해 언제나 동행하시는 우리 하늘 아버지, 제가 놓치고 저 혼자 하나님 주신 축복을 즐거워하고요, 제 삶에 다가온 근심과 고민을 혼자 근심하고 혼자 고민하고 있어요. 이건 문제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럴 수는 있지만 저는 하나님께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저를 놓치고 그 분위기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 부모로서 좋게 생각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령님께서도요, 제가 성령님을 놓쳐도, 우리 예수님 놓쳐도, 우리 하늘아버지 놓치고 하나님 주신 은혜, 축복, 선물 즐거워하는 거 개의치 않으시는 것 많이 경험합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저와 여러분이 성령님께서 개의치 않으신다고 제가 결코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제 입장에서는요, 함께 계신 성령님을 최선을 다해 존중해드리고자 의식하고 바라봐야 합니다. 바라보면서 존중해드릴 책임이 저에게 있습니다. 성장하는 만큼 그런 책임이 있어요. 그리고 관계라는 것은요, 서로 노력할수록 깊어지잖아요.
물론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과 이미 친밀하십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을 만큼 친밀하신데요. 제 입장에서 그분과 얼마나 친밀한가 이걸 생각해 볼 때는 좀 달라요. 우리가 친밀함을 노력할 때 노력한 만큼 나와 친밀하신 그 진리를 점점 더 깨닫게 되고요. 감동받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작은 고난과 염려, 근심, 큰 질병과 큰 고통이 다가오더라도 그것보다 하늘보다 높으신 예수님, 우리 성령님 함께 있음을 집중하면서 이겨낼 수가 있고요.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6월도 성령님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이 진리이니까요. 성령님을 통해 함께 계신 우리 예수님 함께 바라보시면 좋겠고요. 그 예수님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님을 우리도 존중해 드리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 우리와 함께 계신 그 사랑, 그 진리에 감동받고 깨달으면서 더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아름답고 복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6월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